안녕하세요.
읽겠습니다.
시작한다. 어머니의 마지막 선물 프롤로그.
찍는 분 나와요.
200원 흰둥이의 자료. 네, 시작합니다.
도착했군. 오늘은 야근을 해서 많이 늦었네. 어머니가 걱정하시겠어. 그런데 오늘 저녁
비켜봐!
아, 이거
좀 전화를 했는데 왜 안 받으셨지? 집에 들어가자.
집에 들어갑시다.
나나나나나.
얘들아, 집에 들어가자.
오, 문.
문 내가 열게요.
들어가. 나와.
아, 비켜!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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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왔어요, 어머니.
나와!
어머니가 방에서 주무시나?
좋았어요?
어머니 가방에 주무시나? 어머니 방을 가자.
아, <laughs> 아니 가방에서 왜 주무셔?
야, 어머니, 엄마 방이 어디야?
어머니 가방에 주무시나 봐.
어머니 가방 어딨어?
어머니 가방에 주무시라.
여기 케이크다, 오.
가방에 짐이
어머니 가방에 주무시는 중.
야, 저기가 방인 것 같아.
야, 여기 보자.
어머니 방, 어머니 가방, 어머니 가방.
어디야?
여기 그림 졸라 많아.
야, 여기 꽃밭이야.
야, 여기,
나와봐.
여기 엄마 방이야? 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화장실이구나.
화장실이잖아, 거기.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화장실을 왜 가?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화장실이구나. 어디야, 어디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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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여기.
거기야?
아, 안 들어가죠.
어, 노크 아래 노크.
아, 여기 있다. 노크 필수.
어머니, 방에 계시죠? 방에 들어갈게요.
노크해!
어머니.
노크해, 노크.
<laughs> 야!
야, 야, 멍 치지 말고.
야, 뭐야! 아니, 야, 잠깐만! 야, 이건 노크가 아니야, 그냥!
내가 먼저. 야, 너무 심해요.
야, 좀 조용히, 좀
<laughs>
심해요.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야, 야, 노크가 너무 심해.
안 계시네? 뭐지?
안 계신다고?
왜 안 계실까?
엄마가 없어!
엄마 가방에 들어가셨나 했을까? 가방을 살펴보자.
아, 그래, 가방을
가방, 가방 어디 있어?
야, 밖에
찾자.
가방, 가방,
창고가 많아! 창고를 열어봐!
창고에 가방이 있을 거야.
가방, 가방.
어.
표지판인데?
어.
이놈들아, 그딴 데 붙이지 마.
<laughs>
이곳에도 없다. 이거 뭐야, 여기?
엄마가 왜 이딴 데 있어?
아니 왜?
엄마가 왜 여기 있어?
그러니까
<laughs>
엄마가 왜 여기 있어?
이곳에도 없다라고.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박스 열어봐, 박스 열어봐.
야, 박스 열어봐.
야, 박스 열어봐.
박스에 어머니가 왜 붙여?
아, 저 가방에
아니, 어머니
어머니 가방에 들어갔다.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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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밭, 풀밭, 풀밭.
가방에 들어가신다. 저리 가.
거기 계셔?
어?
풀밭, 풀밭, 이거, 이거.
내가 읽을 거야, 나와.
불밭인데?
아니, 비켜봐.
우리 집. 이거!
우리 집 뒷마당에 계실지 몰라.
아니, 니네들이 가리지 말고.
어디 계세요, 어머니?
어머니! 피!
어디 계셔?
피!
어머니, 비, 비, 어머니, 어디 계세요?
아니, 왜,
제발 대답 좀 해주세요.
이게 피야!
아니, redstone으로 하지. 왜 이걸로 한 거요?
레드스 안 심어져, 미친.
피 부술까?
<laughs>
<laughs>
야, 이거, 여기 읽어라.
여기 뭐야?
윙, 윙.
윙, 전화 진동 소리네. 받아보자. 발칵. 여보세요? 아, 혹시 김원경 씨 보호자분 되세요? 네, 그런데 왜요?
아, 과연.
아니, 설마.
야, 이거 병원 사람 누가 읽어봐.
지금 땡땡 병원이 응급실로 왔습니다. 일로 오세요.
네? 뭐라고요? 다시 말해봐요.
진지하게 좀,
다시 말해보라고. 다시 말해. 다시 말해. 다시 말해. 거기.
아, 흥분하지 말고 일단 점검 받아야 하니까 오세요.
네, 총알이 좋지 않은 곳에서 쳤어요.
갑니까?
<laughs>
아니, 내가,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
어머니.
어, 어머니.
병원 어떻게 가?
프롤로그 마침 1분기 실행 바람. 야!
아, 끝이야? 아, 그러니까 이거 프롤로그 끝냈고 딴 거 들어가야 된다는
아니, 이거 이 프롤로그.
딴 거
거잖아.
1편, 1편.
들어가야 돼. 어,
그만.
아, 그럼 다 나가자.
나가기 전에 다 한 대씩 맞아봐.
야, 내가 나갔는데?
아, 그래?
빨리 들어와, 얘들아.
아, 그래? 어쩐지 멈췄다.
그럼.
됐어.
게스트님,
야, 여기 야, 얘들아, 좀 읽지 말고 시작해.
아, 꼴. 내가 읽을 거야.
준비, 기다려봐.
뭐야, 왜 이래?
기다려.
야, 성진아, 일로 와봐.
아, 이거 왜 이러냐?
나만 여기 있어. 얘 뭐야?
자, 스타트!
얘 날아있는데?
1분기.
나와봐. 아, 안 읽혀져.
시작, 시작.
누가 공중에 떠 있어서.
어머니와 마지막, 어머니 저 왔어요, 어머니.
아!
아파!
아니, 왜 나 때려? 나 가만히
야,
가자.
있었다고요.
현남이가 두 명 있어!
아이, 좀 조용해봐, 좀.
야, 현남이 두 명 있다고
얘들아, 가자.
좀 조용해보라고.
장난해!
나 한 명이야.
가자.
응급실로 매우 빠르게 뛰어가야 돼. 잠깐만, 여기 뭐야?
응급실?
여기 있는데?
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여기 대사 있다.
여기 있어. 김원경, 아니, 우리 엄마 지금 어디 있어요?
진정하세요. 성함이 김영구. 빨리 이거.
아, 보호자분 진짜, 아, 나 아니야. <laughs> 나 아니야.
다른 사람이잖아.
아, 누구야?
보호자분 진정하세요. 진단해봤는데 응급실로 가야 된다고.
뭐요? <laughs> 총알이 좋지 않은 곳에서
<laughs> 안 돼.
아!
응급실이 어디야?
아, 응급실, 응급실 어디야?
응급실.
아, 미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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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급실 어디야?
어머니, 으아!
아, 라라가.
어디 계셔요?
응급실 어디 있어? 야, 응급실 찾아, 빨리.
너야!
여기.
아니야!
2분기 실행 바람이라고 써있는데?
쾅쾅쾅, 씨발.
아!
문 열어, 문 열어.
<laughs>
브라더 다메요!
여기서 뭔가 찾아서 열어야
여기 뭐 있는데?
브라더 다메요!
돼. 야, 일단 다 뒤져봐.
엄마 어딨어?
브라더 다메요!
뭐냐?
야, 다 뒤져봐, 그냥.
야, 얘들아, 좀 조용히 진행하자.
뒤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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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적.
예, 너무 진지하지 않아.
문 열어, 새끼야!
누가 날 때렸어.
어디?
<laughs> 미안해, 나야.
밖에 없는데.
이병헌!
야, 없는데?
뭐 어쩌라고.
여기 2분기 실행 바람이
뭐 어쩌는 거지, 이거?
야, 저거 그냥.
아까 표지판 있었는데?
아, 진짜? 봐봐.
여기, 일로 와보세요.
아니, 이거는 그거잖아.
여기,
나중에, 이거, 일단 엄마부터 찾아야지. 응급실에서 끝나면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철문을 손으로 부실래?
여기.
야, 위층에 봐봐. 위층에 뭐 있을 수도 있어.
일단 손으로 부숴보자.
위층에 있어?
위층에 있어?
위층에 아니, 손을 부시면 어떡해!
좀 진정하지, 이거?
철문을 손으로 부시면 들어갈 수.
아, 하지마. 철문을 꼭 깨야 돼?
한번 깨볼게.
이상한데, 이거, 진행이. 난 나머지 뒤져볼게.
근데 길이 없잖아.
일단, 지금 뭔가 이상해요.
깼다. 근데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다고?
아, 근데 철문 나왔어. 그러니까 다시 달게.
뭐지?
다시 달았어.
야, 이러면 진행이 안 되잖아.
<laughs>
아니, 거기 갔다가 뒤쪽 봐봐. 그럼 뒤쪽에 표지판이 있잖아.
2분기 있잖아요, 또.
뒤쪽 표지판 읽었는데
갑자기 2분, 야.
2분기.
어디 있어?
2분기 또 하래. 일로 와봐.
어디서?
얘들아, 일로 와봐.
여기, 그러니까 이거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아, 맞아.
2분기.
어떻게 된 거냐면, 저기, 의자에 앉았는데 2분기
아, 좀 쉬자 해서 여기 의자에 앉으면 여기 2분기라고
아,
맞지? 오케이.
아,
오케이.
자, 2분기로 진행합니다.
2분기로 진행합니다.
왜 갑자기 서버가 끊겨요?
야야, 빨리, 빨리, 빨리 진행해.
알았어, 알았어.
나 철문.
야, 갑자기 표지판 생겼어. 빨리 와봐. 야, 와서 좀 멈춰있어라. 애들 다 들어오기.
하늘 좀 뚫어줘. <laughs> 야, 세 명이 하늘에 있어.
어?
<laughs>
<laughs>
야, 뚫고 들어와, 뚫고, 뚫고.
야, 여기 뚫자.
내 이름 보여야지.
뚫어.
들어와.
여기가 가장 멋지니까 여기 뚫자.
<laughs>
알아서 둘 다 잘 뚫어보세요.
뚫응.
됐어, 들어와.
아, 나 뚫었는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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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laughs>
아!
응급실이야.
<laughs> 몇 톤인가요?
야,
그리고 잘 됐나요?
읽어야 돼.
일단 자신, 야야.
나도 모르게 잠들어버렸네.
야야야, 히로야, 이거.
나도 모르게 잠들어 버렸네.
저기 보호자분 김연경 환자 입원실로 몇 호인가?
몇 호인가요? 그리고 잘 됐어요?
아, 일단 수술은 된 것 같고 108호실입니다.
108호 들어간 다음 저기 있는 표지판을 보세요 라고 돼 있어. 108호 어디?
어디 이거?
바로.
108호?
105, 108 저기
108호 여기, 108호 여기일걸? 여기가 108이야.
어딨어?
야, 아들이 4명이나 있어.
야, 일로.
<laughs> 아들이
<laughs>
야, 야,
4명이나 있어.
이거 읽기 짱 힘든데?
성진아 좀 비켜봐. 성진아 비켜봐. 성진아 비켜봐. 뒤로 와봐, 뒤로.
그냥 다 나와봐.
나왔어.
일어나와요.
나 밖에서 읽고 한 명이 찍어라. 나 찍고 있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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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머니, 어머니 역할. 누구 할래?
성진아 어머니 해라.
<laughs>
아이고.
어머니!
아이, 그래, 우리 아들 회사는 잘 갔다 오고.
그리고 어머니는 돌아가셨다.
아니.
아야, 잠깐만. 대사 어딨어?
아, 더 있어, 임마. 야, 뒤쪽에 읽어야 돼, 니가.
아, 그런 말 마요, 어머니.
그러면 지금은 푹 쉬어요. 그러면 지금 푹 쉬어요. 빨리 읽어봐. 아, 여기 왜 이리 많아?
아이, 미안하구나. 아, 나와, 이 새끼들아. 아이, 씨발.
야야, 그냥 나만 읽으면 안 될까?
아, 씨발, 뒷목 잡기 전에 얼른 쳐 나와.
야, 야, 여기 다 나와서 기다려.
내가 읽을 거야. 근데,
야, 다 나와. 다 그냥
이
내가 읽을게.
나와.
좁은 곳에.
여기 너무 좁아, 여기.
야, 너.
이거 1인용이.
나와!
아니, 밖으로
<laughs>
야, 이러다, 야.
나가라고.
죽여버린다, 씨.
야,
근데, 얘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누구야?
야, 이러다 어머니가
진정, 진정, 진정.
내가 네 애미야.
압살로 돌아가시겠어.
진정해봐, 진정해봐.
내가 네 애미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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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다 밖에 나가봐. 이거 1인용이라서 어쩔 수가 없다.
야,
<laughs>
내가 읽을게.
너만 읽어, 그럼.
아이,
야, 나와.
저 구석에 각.
나와봐.
미안하구나. 괜히 집만 든 것
BI003 나와.
내가 엄마야.
같고.
어디서 네가 엄마를 하려고.
그런만 마요, 어머니. 근데 무슨 병이라도 있는 거예요? 아니야, 그냥 집안 일과로야. 아, 난 또 어머니, 아니 엄마, 좀 놀라게 하지 좀 마. 나 진짜. <gasps>
어머니가 갑자기 뒷목을 잡고 쓰러지시네.
<laughs> 뒷목 잡기를 시전했습니다.
미안해요. 아야, 안 보이잖아. 이 엄마가 금방 기름 차려서 집에 갈게.
아들이 깜놀.
밥은 꼭 챙겨 먹고. 알겠다고. 빨리 퇴원해야 돼. 집에 가서 견적 작업해야 되니까 먼저 갈게.
야,
뭔 일 있어?
뭐야, 튕겼어?
아, 튕긴데?
튕겼다.
아, 우리 아들 바빴구나.
<laughs> 단체로 튕겼다.
그래, 얼른 가, 얼른. 그리고 생?
생강.
생생 정보통.
빰.
엄마 말하지 말고 북, 아,
<laughs>
아, 또 위야. 망할.
왜 이래 이거. 푹 쉬래 돼? 푹 쉬도 돼. 푹 쉬어도 돼.
잠시만.
나간다.
웅지!
자, 잠깐 아들.
아,
아,
뭐,
아,
아, 나 짱 싫어.
화이팅!
<laughs>
따라라라라라라.
야, 야, 얘들아 멈춰. 이제 대사 있자, 대사! 대사!
읽을 거야, 나와. 아우, 엄마는 왜 아파가지고 빨리 집에 가자.
그렇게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다. 나는 사회생활에부터 몸을 던져 엄마를 잠시 잊혀갔다. 엄마는 괜찮으시니깐. 엄마는 집에 돌아왔지만 누워 계실 때가 많았고 집이 이전보다 더러웠다.
아, 돌아가셨다, 아들.
엄마가 연세가 좀 계시니까 그러는 줄 알고 나는 그냥 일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안 돼!
안 돼!
안 돼!
3편 실행 봐라.
3분기. 뭐 어쩌라는 거야?
아니야, 밑이 안 뚫려 있잖아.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됐어, 됐어. 야, 들어오라고.
아, 나 옆쪽으로 떨어져.
야, 임마!
<laughs> 씨.
아, 바보야.
아니, 나 옆으로 떨어졌는데 너 나한테 왜 그래.
야, 그냥 벽 뚫고 들어와.
됐어, 됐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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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여기 있다.
들어옴.
들어와, 들어와.
야, 여기 장례식장인 듯.
아, 참.
아, 얘 봐.
응?
빨리 가자.
김경환 고임.
시작하자.
엄마, 이렇게 가버리는 게 어딨어.
야, 야,
엄마 말 좀 해봐.
내가 읽을 거야, 꺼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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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잊지 마.
과로라며.
야, 나와봐, 안 보여. 누구야?
안 보인다고!
<laughs> 아야, 미안해.
야, 이 053 누구야?
이거 감동인데.
과로라며 그냥 집안 살림 힘들어서 그냥 그거라며 엄마. 나한테 안말기, 안말기.
뭐라고?
안말기? 야,
아무 말.
안말기, 안말기, 안말기,
어감이 이상해, 미친. 어감이.
야, 야, 야,
안말기라는 건
아니, 야, 웃으면 안 돼.
야, 야, 이건, 야, 감동적인 부분이야.
나한테 총알이 안 좋은 곳에서 쳤다는 건 왜 말 안 한 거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laughs>
나한테 안말기라는 건 왜 말 안 해준 거야? 도대체 왜? 일어나는 집념 때문에 엄마에게 관심을 소홀히 했어. 여유가 생기면 엄마와 여행 한번 가고 싶었다고. 엄마의 마지막 선물 3부 마침 엔딩 실행하세요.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게 왜 이렇게.
이거 왜 만든?
이건 너무 빨리 빠르지.
야, 야, 잠깐만. Easter egg.
식사.
식사권이 필요함.
먹자.
식사.
먹자! 먹고 하자.
먹자.
먹자.
먹자. 야, 일로와.
먹고 합시다.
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웨이터. 아, 꺼졌어.
<laughs> 야, <laughs> 웨이터 보기 싫었어.
젠장. 웨이터였는데.
웨이터 보기 그렇게 싫었어.
들어와, 들어와. 야, 야. 야, 들어와.
아, 또 위야. 짜증난다.
아씨, 또 위야, 진짜.
나 렉 걸렸어.
아, 또 야.
됐다, 됐다.
아, 여기 이자
야, 떨어져. 아니, 떨어지라고.
일단 내가 여기 구멍 뚫어줄게.
안 떨어져줘.
저 떨어졌어요.
됐어, 이쪽으로 들어와.
나도 땅으로 떨어졌어.
아이, 그냥, 오케이.
아, 맞다.
읽는다. 다 왔다. 3일 동안 장래에 많이 피곤하다. 야, 야, 야.
님 저 살려줘요.
야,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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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드디어 들어왔네.
아, 비켜봐, 좀. 졌어, 이거.
이제 아버지 유물인 아버지의 집에 나 혼자 괜히 서글퍼진다. 좀 배가 고픈데 집에 가서 좀 뭐 좀 먹어야겠다.
좀비인 줄.
좀비가 배가 고파.
Go go go, go go.
먼저 들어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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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어딨어? 식탁에 케이크 있던데 그거라도 먹어야겠구만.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야, 이씨.
아,
어!
아들이 4명이야.
아, 아.
케이크.
야, 야, 야.
거기야?
야, 4등분 하자, 4등분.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구만.
사띵.
나는 어머니가 쓰러진 날 내 생일인지도 몰랐다. 나는 그 편지를 보고 그냥 울었다.
어.
그냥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해. 그리고 사랑해. 엄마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엄마의 마지막 선물 엔딩 마침. 끝나?
부셔!
으아!
아, 짜증나.
우랴!
눈물 나.
부셔!
아, 눈물 나네.
아, 눈물 나!
부셔!
아, 눈물 나. 이거 짜증나.
야, 총알이 좋지 않은 곳을 스쳤잖아!
부셔! 부셔!
야, 이런 총알 같으니라고!
아, 우리 엄마 어쩔 거야.
부셔! 부셔!
아,
<laughs> 부셔!
부시라고! 부셔!
야, 개 부셔!
아,
야, 나 때려봐.
부셔!
나 케이크 먹을 거야.
잭전투다.
야, 너 때려!
부셔!
나도 때려! 나
때려.
따!
때려!
야,
나 때려!
따!
케이크는 내 거야.
케이크 내 거야!
따!
케이크는 내 거야.
케이크 내 거야!
따!
아니야, 내가 먹을 거야!
따!
내 거야.
내가
예.
따!
야, 개새끼
먹었어!
야, 이 미친놈들.
어딨어?
박살내!
<laughs> 야, TNT 인벤 애들처럼 TNT 맞다.
야! 야, TNT!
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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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걸 찾았어.
TNT 갖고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왜요?
제작자가 귀찮아서 맵을 복사하고 거기만 바꿨나봐. 일로 와봐.
여기 또 있어?
데자뷰야.
<laughs> 어머니 방에
어머니 방에 계시죠?
어머니 방에
계시죠?
야, 임마!
계셔요.
어머니, 야, 들어가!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방에 계시죠?
들어가! 안 계셔!
이게 무슨 거지 같은.
예!
안 계셔! 우리 놔두고 튀었어!
죽어라!
야, 야, 집 부셔!
죽어라!
우리 놔두고 튀었어!
아이, 제작자가 귀찮았나봐.
죽어라!
부셔!
야, 나 1피 남았어, 아, 1피 남았어.
부셔! <laughs>
안 계시오.
제작자가 귀찮았나봐.
아, 1피 남았어.
다 부셔!
아,
맞나봐.
여기 생겼네.
야, 주인공이 기억을 잃은 것 같아.
아! 아! 야, 다시!
야, 조용, 조용, 조용.
다시 꽃밭 들어가자!
아, 화면 깨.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으아, 꽃밭이다.
<laughs> 야, 다 필요 없어!
야,
으아!
아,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
야, 여기
으아!
눌러주세요.
꺼져!
아!
좋아요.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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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좋아요!